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자, 금요일은 십이월 이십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실 종목은 어, 신성이엔지고요. 코드번호 공일일구삼공입니다. 자, 일단은 신성이엔지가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어, 숨고르기를 좀 받고 있는데, 어, 우리가 왜 숨고르기를 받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숨고르기를 받는다라고 해서 뭐 이렇게 그렇게 뭐 어, 어떻게 하지 발 동동 구르면서 어, 걱정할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는 부분들. 자, 뭐 우리는 이제 이 종목이 숨고르기를 받는 그런 원인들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전략적으로 어, 대응해 나가야 될지 어느 정도 뭐 이해를 하고 계실 겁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알고 있다면 어, 적어도 답답하지는 않을 거다 라는 부분들을 어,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우리 댓글을 보니까 외인 수급이 왜 이리 많을까요? 라고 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어, 외인 수급이라는 것은 지금 좀 매수세를 강하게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뭐 외인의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나쁘진 않아요. 어, 아무래도 저가 매수세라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의 수급은 들어오다가도 어, 또 매도세를 보여주면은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어, 들어와주면서 끌어올리는 어, 그런 흐름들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어, 나쁘진 않지만 이걸 맹신할 수는 없다라는 부분들, 어, 우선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은 조정을 받는 이유들, 어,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해서 어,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설명을 드렸었어요. 어, 뭐 플러스 마이너스적인 부분들 다 말씀을 드렸죠. 플러스적인 부분들은 우리 태양열 그 패널을 그, 그 뭐냐, 어, 클린 에너, 클린 환경 쪽으로 이제 라인을 좀 전환을 한다. 어, 그런 부분들 말씀을 드렸고, 적자 부분을 전환을 시키기 때문에, 어, 플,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가 없어지고 플러스 플러스가 된다. 그런 부분도 좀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금까지의, 어, 근데 왜 좋은 건데 왜 떨어지냐. 어, 근데 우리 연간 추정치가 이백십팔억 정도가 됐었는데, 어, 이백십억 정도가 됐었죠. 근데 이게 추정치가 좀 하향을, 하향이 됐어요. 어, 그렇다라는 것은 이번, 이번 분기 사 분기에 백억가량의 실적이 나오는 게 좀 무리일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어쩔 수 없이 확인할 수밖에 없겠죠. 이게 이제 라인을 전환시키고 이제 사 분기 내년부터, 어, 태양광 에너지 부분에서 실적이 좀 반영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일 분기, 이 분기부터, 어, 본격적으로 좀 반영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어, 일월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적 추정치, 지금까지 실적 추정치가 이번 연도에 이백십억 정도가 나올 거라고 추정을 했던 부분들이 반영이 다 됐었고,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게 있었고, 어, 추정치를 좀 하향을 시키는 부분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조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성장은 하고 있다. 어, 우리 이 실적, 연간 실적을 보면은 적자가 나고 있었는데, 어, 이때는 열심히 투자를 하고 있었었겠죠. 자, 이런 부분에서, 어, 영업이익이 증가가 된다라는 그런 뭐 전망치적인 부분들, 어, 성장은 하고 있잖아요. 구십칠억에서 백사십이억 정도로. 아직 사 분기 실적이 나오진 않았지만 성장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이제까지 뭐 이백십억까지 반영을 시키려고 하다가, 어, 추정치가 좀 하향됐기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지만 성장은 하고 있는 부분들이, 어, 나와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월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일월까지 남지 않았으니까 외국인의 저가 매수, 저가라고 판단하고 좀 들어오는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극단적으로는 한 삼천 원 부근, 어, 이천칠백오십 원까지도 조정을 받을 수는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 아무래도 여기까지는 좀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어, 주가 하락을 좀 제한적이긴 할 것 같아요. 어, 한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훅 떨어졌다가 올라오고, 어, 그런 부분들도 있을 수는 있지만, 자, 이제 우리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에서도, 어, 바이든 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어느 정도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출범을 좀 예정되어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신재생에너지 관련 정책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정책적인 부분들이 나와주면은, 어, 동시에 좀 수혜를 받지 않을까. 어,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기대감으로는, 어, 계속 반영이 되고 있는, 어, 주가를 지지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자, 뭐 일단은 현 상황에서 조정은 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부분들이기도 하고, 재물을 본다라고 한다면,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이해는, 어, 미래 추정치를 반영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어, 감당을 좀, 어, 그 판단은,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조금 감당, 그 염, 염려는, 어, 염두는 해둬야 된다. 아, 그런 부분들. 염려는, 염두는 해두고 참고는 해두고, 어, 대응을 잡아야 된다라는 부분들. 자, 지지구간 어느 정도 좀 잡고 있고 낙폭을 좀 제한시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어, 지지구간을 제한시킨다. 어, 낙폭을, 어, 좀 하-, 조-, 이제 낙폭을 좀 만회를 하고, 어, 지지구간을 좀 잡아주고 낙폭을 좀 제한시키고 있는, 어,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삼천삼백 원, 삼천이백오십 원 이 부분에서, 어, 지지구간을 좀 버텨주면서, 어, 이런 식으로 좀 조정 흐름들 이런 식으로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 내년 일월 늦어도 중순까지는 좀 반영이 되지 않을까, 이제, 어, 그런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어, 외인의 수급들, 어, 우리 재무적인 부분들, 어, 백사십이억에 이번에 이전에 제 영상 한 달 전쯤에 보셨더라면은 이백십억의 추정치가 너무 높다라고 말씀을 꾸준히 드렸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이해는 좀 하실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이제는 지지구간을 여기서, 어, 이 부분에서 지지구간을 좀 받쳐주면서, 어, 올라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려고 하는, 어, 조정이 좀 마무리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기를, 아직까지 끝나진 않았어요. 조정이 성급하게 대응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아직까지 조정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닙니다. 어, 조정이 마무리가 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된다.
어, 낙폭을 좀 제한시키는 것을 좀 기다려보고 지구간을 좀 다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어, 이후에 좀 상승을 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들을 좀 보여줄 수 있을지, 어, 시기적으로, 어, 순차적으로, 순차, 순서적으로, 어, 그렇게 좀 움직임을 좀 보여주기를, 어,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어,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시면 여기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가 나오시죠. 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라이브 깜빡깜빡 거리시는데, 어, 밑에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 이 게시물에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 저희가 매일매일 이렇게, 어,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어, 소장님께서, 어, 리딩을 해드리는, 어, 게시판이 확인이 됩니다. 어, 매일매일 이렇게 보이시죠? 자, 금요일은 크리스마스였기 때문에, 어, 이십사일 목요일, 어, 무료 추천 종목 여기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내려와 보시면은 우리 장전에 미국 시장이 뭐 어떻게 움직였는지, 어, 그렇게 브리핑을 좀 상세하게 드리고, 어, 지금 알아야 될 것들, 어, 이렇게 좀 간략하게 브리핑을 드린 다음에 아홉 시가 되면은 아홉 시 디지털 옵틱 현재가 천오십오 원, 어, 기준으로 매수, 일 차 목표가 천팔십오 원, 손절가 천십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홉 시 이 분 한국내화 현재가 삼천칠백이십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어, 삼천팔백삼십 원, 손절가 삼천오백오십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모트렉스도 아홉 시 삼 분에, 어, 칠천이백이십 원, 어, 매수를 알려드리고, 일 차 목표가 칠천사백삼십오 원, 손절가 육천구백육십 원, 어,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려, 드리면서 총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추천드린 종목들, 어, 차트를 이렇게 좀 보여주면서 어떻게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일 차 목표가 같다, 어, 그런 거 좀 말씀을 드렸고, 어, 지금 한국 내화도, 어, 이렇게 일 차 목표가 달성, 어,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그래핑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뭐 보유 종목이 어떻게 있는지, 어, 두 종목 수익, 한 종목 보유 중 이런 식으로 좀 알려드리면서 리딩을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자, 뭐 리딩을 받으시면서 알아야 될 것들, 어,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뭐 손절가, 목표가, 우리가 그 모든 종목들이 전부 다 수익이 날 수 없기 때문에 손절가랑 목표가 이렇게 좀 알려드리는 것에 대해서, 어, 이제 간략적으로 매매를 좀 따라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어, 모든 종목을 전부 다 수, 수익을 낼 수가 없겠죠. 어, 우리 라이브 방송, 어, 그런 것들 다 안내해 드리고, 자, 이런 것들 지금 뭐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어, 도움이 좀 필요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우리 필요하신 분들은, 어, 게시물에 들어와 가지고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 저, 결과 정리, 어, 결과가 지금 어떻게 되는데 최근 수익률이 좀 어떻게 되는지 이런 식으로, 어, 쭉 이렇게 설명을 좀, 어, 참고로 하실 수 있는 자료들 올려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들 참고로 하셔가지고, 어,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